오늘 아침은 디도서 1장의 말씀을 우리말 번역 성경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저번에 디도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의 내용은 로마 가택 연금에서 잠시 석방된 사도 바울은 스페인을 중심으로 사차 복음 증거 사역 중에 기모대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양하도록 하고 마게도냐의 빌립보에서 그에 대해서 성도들을 돌보는 디도에게 디모데전서 내용과 비슷한 목회 서신을 기록해 보냅니다. 디도서 1장 1절 말씀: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바울이 편지를 쓴다. 내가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의 믿음과 경건에 이르는 진리를 아는 지식을 위한 것이요. 또한 영생의 소망 때문이다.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이다. 그분은 하나님의 때의 복음전파를 통해 자기의 말씀을 밝히 드러내셨는데 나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복음전파의 일을 맡았다. 같은 믿음을 따라 참 아들이 된 디도에게 이 편지를 쓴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 구주께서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기를 빈다. 아멘. 두 번째 디도서 1장 5절에서 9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영감으로 디도에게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를 돌보는 청지기로 세워지는 교회 리더는 나그네를 잘 대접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하며 신중하고 성별된 생활을 하며 절제와 진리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으로 세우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디도서 1장 5절 말씀. 내가 그대를 그레타에 남겨둔 까닭은 그대가 남은 일을 바로잡고 내가 그대에게 지시한대로 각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었다. 장로는 흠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음의 자녀를 둔 사람이라야 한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흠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않으며 쉽게 화를 내지 않으며 술을 즐기지 않으며 난폭하지 않으며 부당한 이득을 탐하지 않으며 오히려 나그네를 잘 대접하며 선한 것을 좋아하며 분별력이 있으며 의로우며. 경건하며, 자제하며, 배운 대로 신실한 말씀을 굳게 지키는 사람이라야 할 것이다. 이는 그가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을 꼼짝 못하게 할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디도서 1장 10절에서 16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바울은 성녀님의 영감으로 디도에게 교회 성도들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거짓 가르침을 경계하여 믿음 안에서 온전히 세워져가도록 가르치라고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디도서 1장 10절 말씀 복종하지 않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사람들이 많은데 특히 할례 받은 사람들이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아야 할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부당한 이득을 챙기려고 가르쳐서는 안 되는 것을 가르쳐서 가정들을 온통 뒤집어 놓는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 곧 그들의 예언자가 말하기를, 그레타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요, 악한 짐승들이며 먹기를 탐하는 게으름뱅이들이라고 했으니, 이 말이 맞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들을 따끔하게 꾸짖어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하고, 유대 사람들의 허황된 신화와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의 명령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깨끗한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지만, 부패해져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워졌다. 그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주장하지만 행위로는 부인하니 그들은 가증스러운 사람들이요, 불순종하는 사람들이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부적합한 사람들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교회 성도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로마에 갇혀있을 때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 서신을 기록하고, 잠시 석방되어 복음을 전하면서도 서신을 기록하는 바울처럼 우리도 2024년 새해는 그리스의 증인으로 살도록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위로와 힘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